특별히 이 종목이 더 아쉬운 거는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오늘 기관 외국인들이 열심히 매수를 해주고 있지만 반도체주가 지금 올랐다가 쭉 빠지고 지금 시장도 어, 장 초반에 엄청나게 올랐다가 쭉 빠지고 코스닥은 뭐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급락이 나오다 보니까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어, 사실 요 정도, 아, 요, 요 상한가인데, 요 상한가는 아니더라도 뭐 요 정도의 흐름을 좀 기대를 해봤는데, 어, 좀 너무나 이제 아쉬운 그런 상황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니, 오늘 흐름이 이렇게까지 빨, 뺄 필요가 있는 그런 시장인가, 아, 요런 이제 의문은 좀 났는데, 어, 일단은 지금 과정에서는 어찌됐든 오늘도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, 어, 오늘도 미국장을 봐야 되겠지만 그들 종목이 급등을 했잖아요. 음, 그러면은 이런 게 성립이 될 수가 있어요. 우리나라 종목이 올랐다가 쭉 밀렸어요. 그러면은 여기에는 미국장에 있는 반도체주도 어, 올랐다가 쭉 빠질 거야 라는 게 에, 어느 정도 포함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. 그런데 만약에 미국장에서 반도체주들이 별로 안 빠진다, 오히려 또 올랐다, 그러면은